빛을 전한사람들 138강 시작은 겸손, 그러나 마지막은 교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처음에 왕으로 부르심을 받을 때 그는 부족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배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마음과 함께 그는 품성에 여러 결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안내자, 도와주시는 분이 되었을 때 비로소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필요한 자질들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만일 그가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지했더라면 그는 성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으로서 자신의 해야 할 여러 일들을 잘 수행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그의 마음속에 선한 그런 품성들, 그런 자질들, 그런 일들이 다 점점 자라고 열매를 맺고, 그래서 비록 그의 마음속에 부족함과 연약함과 품성의 결함이 있었지만 그런 모든 것들은 다 힘을 잃었을 것입니다. 사울의 이와 같은 모습은 각 시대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든 사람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업을 누군가를 통하여 이 땅에 하십니다. 그것이 그 시대에 또 사울이기도 했죠. 이 시대에는 우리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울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교훈을 얻게 될까요? 겸손하고 또 순결한 마음과 정신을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업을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두십니다. 그 사람이 잘해서 그런 직책과 자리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기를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하여 이기심 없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 자리에 두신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 시작했던 그 겸손함, 처음 시작했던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마음, 배우고자 하는 마음, 이기심 없이 헌신하는 마음, 그걸 계속 유지할 때만 성장할 수 있고 그 자리에서 그 지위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품성의 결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겸손하고 이기심 없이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있는 그 품성의 결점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거해 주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들의 실수를 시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 자신이 왕이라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으로 임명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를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부르실 때는 겸손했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공한 다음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그가 왕으로 있으면서 최초로 승리했던 전투가 있어요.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한 일. 그 용맹과 전술은 온 국민의 영광을, 칭찬을 받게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최초의 승리가 그의 마음속에 교만함에 불을 붙이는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사울 왕을 바라보면서 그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승리를 얻은 것이다. 이렇게 봐야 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고 왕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비록 사울이 처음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지만 나중에는 자기에게 영광 돌리고 교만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결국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떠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가 길갈에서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인 사무엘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런 죄를 범했을지라도 선지자가 그에게 죄를 지적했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었을 때 그는 그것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만일 그가 자신의 실수가 무엇이고 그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나왔다면 그의 일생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때 사울을 완전히 버리셨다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그에게 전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은 아직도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에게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죄를 지을 때도 있죠. 그러나 그런 실수와 어려움 중에도 그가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참회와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자백을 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실패를 다시 승리로 전환시킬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때로 패배하게 만드시고 자존심 상하게 만드시고 굴욕을 경험하게 하시는 일, 이 모든 일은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은 오히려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사울은 사무엘 선지자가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그에게 준 그 책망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주장을 계속 고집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수 있는 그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사울은 고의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가 돌아가야 할 길을 알면서도 돌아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길갈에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군대들 앞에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아주 양심적인 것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사무엘 기다리지 않고 말이죠. 그의 경건은 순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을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그 일은 그가 해야 할 일이 아니고 사무엘이 해야 할 일이었기 때문이죠. 아말렉 원정에 있어서도 사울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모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그가 하진 않았습니다. 다 죽이라고 했는데 그 왕 아각도 데리고 왔고 가축들도 가지고 왔어요. 부분적인 순종이었습니다. 이런저런 합리적인 이유를 대고 그 일을 했지만 사실은 다 이기적인 목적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에 명백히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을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여 하도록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신명기 12장 8절과 28절에는 각기 소견대로 너희가 하지 말 것이며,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하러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자신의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순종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행동을 결정할 때 그 결과가 자신한테 해로울 것인가를 묻지 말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이 말은 참 중요한 말인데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명하는 곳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하나님 거기 가면 살기 좋습니까? 여기보다 돈 많이 법니까? 저한테 이로운가요? 이런 것 묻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가면 좋은지 좋지 않은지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는 떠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행동을 결정할 때 그 행동의 결과가 자기에게 이로운가 이롭지 않은가 사람들 다 그 생각하면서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 일치하지 않는가 그것을 통하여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12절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지를 하나님께 묻는 일이 먼저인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희생제물 자체는 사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희생제물은 드리는 자가 회개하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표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는 서약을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그 희생제물을 드리면서도 불순종했어요. 희생제물을 드리면서 불순종한다면 그 희생제물을 드리는 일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죠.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믿고 순종하기를 거절하면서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형식적으로 헌금하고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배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어떠한 응답도 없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뿐이죠. 종교의식을 준수하는 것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것이 하나님과 연결된, 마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된 일이 아니라면 형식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순종을 전제로 그 형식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며 드리는 그 예배, 그 제사가 진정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시작은 겸손하게 시작했지만 마지막으로는 교만으로 마치며 마침내 파멸에 이르게 되는 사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끝까지 겸손한 삶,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순종하며 하나님과 연결되는 삶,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시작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삶에 어떠한 일에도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날 나의 모습이 사람들이 우러르고 존경받고 칭찬받고 박수를 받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